자, 십칠 번이에요. 간단히 읽고 시작하겠습니다. 영희와 선희는 연이율 이 퍼센트이고 일 년마다 복리인 예금 상품을 십 년 동안 저금하려고 한다. 매년 초에 백만 원씩 십 년 동안 저금하고, 선희는 백만 원을 저금하고 그 다음해부터 전년도보다 이 퍼센트 많은 금액을 연초에 저금할 때 십 년이 지난 시점에 영희와 선희의 금액의 원리 합계 차이는 얼마입니까? 라고 묻고 있죠. 그쵸? 자, 둘 다 첫 해 백만 원 넣었어요. 백만 원을 넣었죠. 자, 그랬을 때 기본적으로 넣은 기간에 비례해서 이자를 준단 말이야. 매년 이 퍼센트인데 이 돈이 십 년 동안 은행에 있으니까 얘는 얼마예요? 일 점 공이에 열 번. 그러니까 이자가 요 첫 해에 넣은 돈은 온전히 이자가 열 번씩 다 붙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영희가 또 백만 원을 넣었어요. 그 다음에 백만 원을 넣으면 그 다음에 이 년 차에 넣었기 때문에 이미 가입한 지 일 년이 지난 시점이고 십 년 말에 끝나니까 이 돈은 은행에 있는 기간이 구 년이란 말이죠. 왜냐면 일 년 뒤에 집어넣었으니까. 그래서 얘는 얼마? 이자가 아홉 번만 줍니다. 삼 년 차에 내가 또 백만 원을 넣으면 얘도 연이율이 이 퍼센트인데 이 돈은 은행에 들어있는 기간이 팔 년인 거죠. 일 년이 또 줄었으니까. 그래서 여덟 번 해가지고 마지막 십 년 초에 백만 원을 넣게 되면 얘는 이자를 한 번만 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, 이 친구의 원리 합계니까 이걸 어떻게 해요? 다 더할 겁니다. 이게 영희의 원리 합계고요. 자, 그러면 선희는 이제 뭐가 문제냐면, 선희 같은 경우는 똑같이 백만 원을 넣었어. 당연히 얘도 이자가 뭐예요? 에, 이자가 아홉 번 붙겠지, 그치? 근데 문제는 뭐야? 얘는 전년도 금액의 이 퍼센트를 증액한대요. 그 말은 뭐야? 일 점 영이가 하나 더 붙습니다. 금액 증액이죠. 자리를 바꿨을까요? 금액을 증액했는데 얘가 은행에 구 년 동안 있는 거죠. 그럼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얘는 백만 원을 넣었어. 근데 증액을 이제 두 번 한 거지. 여기서 증액 한 번 하고 여기서 증액을 또 한 번 했겠지. 전년도 금액의 증액이니까. 근데 얘가 이자가 몇 번 붙어요? 얘는 이자가 여덟 번 붙을 겁니다. 또 일 년이 지난 시점이니까. 그래서 마지막에 마무리는 뭐냐면 어, 얘는 결국은 십 년째니까 증액을 몇 번 해요? 아홉 번. 그러니까 첫 해 이후로는 계속 이 퍼센트씩 증액을 하니까 아홉 번 증액을 했을 거고, 마지막 해에 연초에 넣고 연말에 찾으니까 네, 이자가 한 번은 붙을 겁니다. 그래서 이 금액의 차이가 뭐니? 라고 물어보면 일단 영희 거는요, 이쪽으로 가면 등비수열이에요. 그쵸? 얘가 첫 항, 그 다음에 공비가 일 점 영이, 항수는 총 열 개. 그래서 얼마예요? 일 점 영이 빼기 일 분의 첫 항 백 곱하기 일 점 영이 괄호 열고 공비 일 점 영이에 항수 열 개, 요게 영이의 금액이고요. 그 다음에 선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. 결국 이거는 백 곱하기 일 점 영이, 이거 다, 다 더할 거거든. 이게 다 더할 건데 얘는 백 곱하기 일 점 영이의 십 제곱, 이거 두 개 합치면 뭐예요? 또 백 곱하기 일 점 영이의 십 제곱. 요거 두 개 합치면 백 곱하기 일 점 영이의 십 제곱, 요거 두 개 합쳐도 백 곱하기 일 점 영이의 십 제곱. 그래서 백 곱하기 일 점 영이의 십 제곱 한 게 총 몇 개? 열 개가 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요거 열 개 더했어요 라는 이야기겠죠. 그쵸? 그래서 이제 각각 계산을 해야 되는데 얘는 일단 영 점 영이 분의 요거는 이제 백 곱하기 일 점 영이 곱하기 그 다음에 일 점 영이의 십 제곱을 문제에서 일 점 이이로, 그러면 일 점 이이에서 일 빼니까 영 점 이이 이렇게 되는 거고, 음, 요거 약분할까요? 열한 번 들어가겠죠. 그쵸? 음, 계산기를 하시면 <laughs> 답이 나오는데 제가 계산기가 없네요. 그래서 예, 요거 두 자리 가면은 백이, 백이 곱하기 십일 해서 얼마예요? 어, 백이, 백이. 오, 이거 좀 계산 좀 해볼까요? 백이, 백이 계산하면은 천백이십이만 원 뭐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제 뭐예요? 어, 이게 일 점 영이의 십 제곱이 일 점 이이니까 백 곱하기 일 점 이이 곱하기 십이니까 얼마야? 천이백이십만 원. 요거 두 개 차니까 여기서 이거 빼면 얼마예요? 구십팔만 원 요렇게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